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알고랜드를 보려고 합니다. 사실 알고랜드 관련해서 영상도 별로 없고 최근에 움직임도 별로고, 그죠? 자, 그런데 알고랜드도 보시면은 장기 이평선 일단 지지를 받은 상태에서 올라갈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니거든요. 다만 지금 알고랜드가 사실은 좀 깊게 내려왔기 때문에 올라갈 때 저항이 조금 많을 수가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여러분들 일단 시장이 전체적으로 올라갈 느낌이 들긴 해요. 물론 개별 코인들마다 움직임이 다르긴 한데, 알고랜드가 만약에 오늘 정도 현재 촬영하는 기준 가격 정도만 지켜낸다면 아마도 내일부터 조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올라간다라는 가정하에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에 대해서도 자, 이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겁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힘내시고 일단 시장 좋아질 거니까 알고랜드도 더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자, 알고랜드 시작합니다. 네, 알고랜드 관련해서 기사 검색을 해보면 최근에 딱히 기사가 없어요. 이번 주는 기사가 없는 상태고, 지난 목요일 이제 캐나다 버사뱅크에서 뭐 알고랜드 기반 토큰 예금 테스트에 착수했다, 요 정도 기사가 가볍게 나왔었고요. 그런데 딱히 가격은 움직임이 없는 상태였죠. 사실 뉴스가 나온다고 해서 무조건 오르는 것도 아니고 뉴스가 없다라고 해서 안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알고랜드가 지금 흐름이 조금씩 좋아지려고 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우리가 하나의 코인에 집착하지 말고 자리 좋은 코인들 위주로 공략해서 일단은 우리가 좋은 결과를 조금 확인하면서 여러분들이 자신감 회복하면 좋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 들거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추천드렸고 우리 정보방에서도 제가 추천드린 코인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비트코인 캐시를 강하게 추천드린다, 제가 영상도 이렇게 찍어서 올려놨고 우리 소통방에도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제가 그럼 우리 텔레그램 소통방 초대해 드릴 거니까 제가 영상에서도 추천드리지만 여기 소통방에서도 추천드리는 것들 여러분들 거래해서 조금 수익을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결국에는 자신감 회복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 자신감이 있어야 사실은 내가 뭔가 사고 싶어, 근데 올라갈 것 같아, 근데 물릴까봐 아 손이 안 나가요. 그런데 얘가 진짜 가버리면 그때 마탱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감 회복을 해서 타점 좋은 코인들 위주로 공략해서 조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면서 자신감 회복하고 멘탈 잡고 요거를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만 남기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초대해드리고 단타 추천도 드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 바로바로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드리니까 이런 것들도 체크해서 투자에 도움 많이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알고랜드 월봉입니다. 자, 월봉 같은 경우에 보자면은 칠월에 조금 많이 올랐다가, 자, 보세요. 최근 들어서 여기 있는 파란 라인이 계속 막혔죠. 근데 지금 이 라인하고 가까워졌어요. 얘가 지금 얼마냐? 삼백오십삼 원이고 얘도 이평선이니까 움직이면 대략적으로 삼백오십오에서 삼백육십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삼백오십 원대, 삼백육십 원대 여기를 돌파하면 되는데, 이런 라인들은 이렇게 멀면은 만나러 오지만 가까울 때 보통 돌파를 하거든요. 일단 칠월에 추세를 바꿔놨고 팔월에 조금 눌림이 나왔고 이번 달에 올라갈 가능성이 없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이 라인들을 뚫고 올라가는 게 중요하고, 아마도 빠르면 내일부터 알고랜드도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포기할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내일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면 알고랜드도 속도 붙을 가능성이 있다. 단 전제 조건은 지금 정도 가격을 지켜줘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타점 잡는 방법을 제가 말씀드릴 건데, 요거는 주봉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거든요. 제가 어제 비트코인 캐시를 추천드리면서도 주봉 보면서 이거 타점 괜찮다, 요거 사셔라. 물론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하루 만에 사 퍼센트 요런 수익 나쁘지 않죠. 요렇게 수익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조금 수익을 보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멘탈 회복, 자신감 회복부터 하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알고랜드 타점을 어떻게 잡을 거냐, 주봉 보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알고랜드 주봉입니다. 자, 여기부터 이제 칠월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칠월에 여기 있는 파란 라인 위로 쑥 올라왔어요. 그러고 나서 최근 육 주 동안 요렇게 지금 엘리어트 파동 이론으로 봤을 때 A, B, C가 나왔어요. 요게 조정 파동인데, 엘리어트 파동 이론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이, 삼, 사, 오, 팔을 만들고 조정 삼 파, 그리고 다시 일, 이, 삼, 사, 오, 파 간다, 이것도 있지만 이 조정 삼 파 뒤에 보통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지금 급등할 준비는 끝났거든요. 사실 리플 같은 경우에도 요런 흐름 만들어놨어요. 뭐 비트코인 캐시 역시 마찬가지. 그리고 알고랜드도 주봉에서는 만들어져 있는데, 자, 여기 있는 파란 라인이죠. 이게 중요해요. 얘가 지금 삼백오십 원이거든요. 그러면 공교롭게도 주봉도 그렇고 월봉도 그렇고 결국에는 삼백오십 원대 위로 올라가느냐 못 올라가느냐 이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제 삼백이십사 원이니까 삼백오십 원에 간다? 대략적으로 한 육, 칠 퍼센트 요 정도는 일단 수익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가 따라올 거냐 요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확실한 건 우리가 저점을 잡을 수가 없잖아요. 저점은 지나보면 저점인 걸 아는 거고, 이 라인 뚫을 때 매수했다면 사실 여기도 한 이백팔십 원 되거든요. 이백팔십 원에서 사백오십 원까지. 그럼 요것도 거의 육십 퍼센트 되는 거예요. 육십, 칠십 퍼센트 되는 거예요. 이런 수익이 적은 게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결국에 마인드 싸움입니다. 자, 여러분들 마인드 잡는 거 도와드릴 거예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영 한 글자 남기신다면 우리 텔레그램 정보방 제가 초대드리면서 요렇게 엘리어트 파동이론 관련된 것들도 제가 자료 올려드리고 있고, 여러분들 궁금한 것들 물어보시면 바로바로 답변 드리니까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알고랜드 일봉 같은 경우에 보자면 이제 칠월에 올랐어요. 그죠? 그 뒤로는 요렇게 지금 골파고 내려오다가 지그재그로 내려왔죠. 그러면서 지금 장기 평선을 딱 걸쳤어요. 얘는 백이십일 선인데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장기 평선이고 말 그대로 위에 있으면 저항, 지금은 지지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평선들 제일 위에 있는 애가 삼백오십 원. 지금 뭔가 일도 그렇고 주도 그렇고 월도 그렇고 삼백오십 원 넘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죠. 삼백오십 원을 넘어간다면은 주봉에서 타점 잡힌 거 위로 올라가는 거고, 월봉에서도 저항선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고, 일봉 역시 모든 이평선들 위로 돌파를 하는 거다. 즉 삼백오십 원을 뚫느냐 못 뚫느냐, 이게 지금 싸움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알고랜드가 지금 시장 관심권에 있는 코인은 아니지만 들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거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알고랜드도 영상이 없어서 아 어디 물어볼 것도 없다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소통방 말씀드리는 거고, 제가 기술적 분석하는 것들 자료 찾아서 바로바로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 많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이 분명히 구월은 팔월보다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번 달에는 에프오엠씨가 예정되어 있어요. 에프오엠씨에서 지금 어느 정도 금리를 인하를 할 것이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거다 약간 가이드를 주겠죠. 그러면서부터 시장이 많이 움직일 거예요. 그 전까지 힘 뺄 필요 없습니다. 분명한 건 구월 시장은 더 좋아질 거고 올라갈 거다라는 거, 알고랜드도 저는 그렇게 갈 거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혼자서 뭔가 하기 어렵다는 분들은 영이라고 저한테 아래 보이는 번호로 남겨주신다면 제가 우리 소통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신 분들 그냥 나가지 마시고 구독 버튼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